무엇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고요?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함을 받을 때, 그때 하나님의 뜻이 분별된다는 겁니다. 아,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. 하나님이 이런 죄들을 정말로 싫어하시는구나. 하나님이 이를 기뻐하시는구나. 하나님이 이 문을 닫으시고 이 문을 여시는구나. 여러분, 하나님의 뜻이 분별이 안 되는 이유는 로마서 12장 2절이 말하고 있는 앞부분이요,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안 보이는 겁니다. 하나님의 뜻이 분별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성령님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우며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할 때, 와, 하나님이 이 일을 진짜 기뻐하시는구나. 아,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다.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다. 하나님 더 사랑하고 싶다. 이게 자연스럽게 된다고요. 하나님 뜻에 대한 분별은 물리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아닙니다.